아, 성도님 한 분이 한 번은 저에게, 목사님, 저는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저의 어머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우리는 아무나 존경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인품이 훌륭하거나 삶이 고귀하고 업적이나 공로가 클 때에 우리의 마음에서 존경심이 우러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종대왕을 존경하는 것은 무지한 백성들을 글을 가르치기 위하여 한글을 창제하시어 글을 가르치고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통치를 잘하였기 때문에 세종대왕을 존경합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을 존경하는 것은 그가 정의를 바로 실현하고 노예 해방을 하였기 때문에 세계 사람들이 링컨 대통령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존경하는 인물이 있는데 모세와 다윗을 존경합니다. 그 중에 다윗은 왕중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 다윗 같더라, 다윗 같지 않더라, 이 모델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가지고 그가 국정을 운영하는데 그의 국정 기조, 국정 철학이 뭐냐? 하나님 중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먼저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이 제일 급선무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과정에 웃사가 새 수레로 하나님의 법궤를 몰고 가는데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막 소가 막 정신없이 뛰었다 뛰니까 급해가지고 법궤가 떨어질까 봐 확 붙잡았습니다. 그 즉시 웃사가 죽게 되므로 국가적인 대큰 행사에 이것은 큰 문제가 생기게 되었지요. 이 행사를 위해서 전국에 삼만 명을 선출해 가지고 관료 대신들과 장로들 국가적인 이 행사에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 웃사가 죽었으니 낭패지요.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죽음을 보고 거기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 두려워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다윗 왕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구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돌아오리요. 다윗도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게 두려웠습니다. 왜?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거든요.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고 다윗도 옮길 수 없는 그 위기에 오늘 가드 사람 오벧에돔이 그 법궤를 자기 집에 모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 만에 오벧에돔과 그의 집에 복을 주셨더라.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 주목을 받고 스포트라이트는 다윗이 받아야 되는데 다윗이 아니라 오벧에돔이 주인공이 된 거예요. 사람들은 오벧에돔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존경합니다. 하나님도 오벧에돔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그의 가정에 복을 주었더라. 아무나 할 수 없는 것, 다윗 왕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제사장들이 많았지만 제사장들도 하지 못한 그 일을 가드 사람 오벧에돔이 하나님의 법궤를 그의 집으로 옮겼습니다. 대단한 일이 아닙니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우리는 이 가을에 사과나무에 사과 달린 걸 봅니다. 이야, 주렁주렁 많이 달렸다. 그러나 그 사과나무에 보이지 않는 게 뿌리가 아니겠습니까? 뿌리. 보이지 않는 부분. 서울의 육삼 빌딩이 백이십삼 층인데 높이가 오백오십오 미터입니다. 지상 위에 높은 빌딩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지하의 기초, 그 건물을 버티고 있는 보이지 않는 기반시설.
오벧에돔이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는 것은 모신 그 자체보다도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만들었는가? 바로 그것은 그의 믿음입니다. 믿음의 용기와 믿음의 결단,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된 것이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간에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인데요. 믿음의 거성들이 많이 나오지요. 거기 보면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믿음으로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는데 삼십팔 절, 삼십육 절부터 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한 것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아. 삼십팔 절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느냐. 삼십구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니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믿음으로 증거를 받고 세상에 감당하지를 못해요. 톱으로 키고 칼로 죽임을 당하는데 이야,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는가? 다니엘이 사자굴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는가? 믿음으로. 오벧에돔도 믿음으로 행했다고 우리는 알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도 여기 예배 나온 이 자체보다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내어서 주일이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히 지킨 줄을 알고 다른 모든 만사일을 제쳐놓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예배한 줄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할 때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쁘게 봉사하는 것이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세요. 전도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차량 운행할 때에 한 분을 전도해가지고 목사님, 다음 주에 저희 교회에 젊은 분이 한 분이 오기로 했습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전도하는 거예요. 믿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믿음이 귀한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이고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믿음을 귀하게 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간직하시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말세에 믿음을 보겠느냐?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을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믿음을 갖고 세상을 이겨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유혹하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미혹당하지 말고, 세상이 미쳐 날뛰더라도 정신을 차리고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는 지난 코로나 삼 년 동안 우리 한국교회도 믿음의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만 개 정도의 교회가 문을 닫고, 뭐 개척교회가 유지가 안 되니까, 코로나니까 사람들이 안 나오잖아요. 기존 교회 성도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 출석률이 떨어졌어요. 믿음의 도전을 받습니다. 진짜 믿느냐, 진실된 믿음이냐, 진짜냐 가짜냐, 환난을 통하여 알곡과 죽정이를 골라 갈라냅니다. 진실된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만 더 강렬하게 휩쓴 게 뭐냐? 지금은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미국은 여러 주가 합법적으로 통과시켰는데 이번에는요, 대법원에서 통과시켰어요. 전 지역으로 다 동성애는 죄가 아니다. 동성끼리 결혼해도 괜찮다. 이것은요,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요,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영국은 말할 것도 없고 유럽도 무너지고, 이제 대한민국 세계 선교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대한민국도 문턱까지 왔습니다. 문턱까지.
퀴어 축제하면서 야단법석을 떨고 국회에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면 어떻게 된 줄 아시겠습니까? 마음껏 전도 못해요. 강단에서 동성애 나와도 목사를 고발하면 저는요 법에 저촉받습니다. 교회가 위축을 당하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도전을 받고 있으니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바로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교도로 그들이 미국에 와서 교회를 짓고 학교를 짓고 집을 지었고 워싱턴 대통령 취임 이래에 계속 미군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얼마나 미국이 타락했는지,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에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기도하지 않고 집합 신앙의 집합 신앙의 강력한 힘으로 아멘. 참 여러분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In the strong name of our collective faith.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이 도전받는 종교 다원주의 시대에, 물질 만능 세속주의 시대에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벧에돔은요, 믿음의 결단과 용기로 아무도 법궤를 두려워 모시지 않은데 자기 집에 모셨어요. 오벧에돔은요, 자기 집에 모셨는데 잘 모셨다. 따라합니다. 잘 모셨다. 잘 모셨어요. 저는 경북 안동군 풍산읍 만원 일이 오사일 번지가 제가 태어난 곳이에요. 풍산, 그 옆에가 풍천인데 화훼마을이 풍천에 있는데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가 구십구 년도에 풍산, 안동 풍산, 풍천에 다녀갔어. 안동이 난리 났어요.
대영국 제국에, 대영국에 엘리자벳 여왕이 안동에 왔으니까, 하회 말 다녀갔으니까 영광으로 생각해, 영광으로. 오늘 오벧에돔이요, 가드 사람이라 합니다. 이 가드는 가드 림몬인데 단 지파 가드 림몬에 레위 지파 고핫 자손이 거기 살았어. 고핫 자손, 레위 지파 거기 살았어요. 이 가드 림몬의 레위 지파 이 고핫 자손 중에 이 오벧에돔이 시골에 아무것도 볼 것 없는 칙칙한 시골에 남루한 곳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셨던 오벧에돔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여러분, 법궤는 크지 않습니다. 이 점 오 구비 길이, 세로 일 점 오 구비, 백이십오, 칠십오 센티미터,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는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하거든요. 이 법궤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이 절 한번, 이 절 한번, 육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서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발레로 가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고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을 때도 광야의 하나님이 그 법궤 위에 그룹 위 좌정하신 하나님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법궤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나고 전쟁터에 전쟁에 승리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이 말입니다. 오벧에돔이 이 법궤를 모시고 있으니 그의 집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으로 가득 찬 이 오벧에돔은 어찌 이 종의 집에 하나님 이 큰 은혜를 주셨습니까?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다윗이 궁궐에 가까이 다윗성에 모시기로 했지만은 오벧에돔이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자기 집에. 그런 자기 집에 법궤를 모시면서 얼마나 행복하고 기뻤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오벳처럼, 오벧에돔처럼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게 예수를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쁘고 즐겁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성도님은요, 목사님 저는 막 주일이 기다려, 주일이, 주일이 즐겁고 주일 오면 행복하고 막 주일이 기다려져 가지고 이렇게 주일이 즐겁고 행복한 성도가 있는가 하면은 막 주일이 막, 막, 막 별로 막 그래 좋은 것도 없고 즐거운 것도 없고 마지못해 억지로. 아마 여러분들은 각각 다를 것 같아요. 이사야 일 장에 성전에 마당만 밟는 자가 될까 두렵습니다. 즐겁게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즐겁게 예배에 감격과 흥분이 있느냐? 여러분, 예배가 살면 신앙이 사는 것이고 예배가 죽으면 신앙이 죽어요. 예배가 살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말씀이 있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벧에돔은요, 자기 집에 한 법궤를 모시는 게 즐거워요. 너무너무 행복해. 우리 양구중앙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주님을 섬기는 게 행복하고 즐겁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성도님은요, 식사 준비하면서도요, 하, 즐겁게 식사 준비하는데요, 그냥 뭐 청소하고 식사 준비하면 되는데 토요일 날 아이 막 대청소를 해. 주일날 아침에도 막 닦고, 하, 무슨 힘이 어디서 나서 저렇게나 기쁘고 좋을까. 어떤 성도님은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중보 기도의 그 자리에 비우지 아니하고 즐겁게 복되게 예수를 믿는 것 같아요. 한 이십 년 전에 저희 하리에 있을 때에 초등학생 국현이가 학교 가면서 교회당 들려서 기도하고 오면서 또 교회당 들려서 기도하고, 지금 아마 지금 삼십 대인 것 같은데요. 주일학교 국현이가 그렇게 성전을 드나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벧에돔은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집에 모셨는데 즐겁게 모셨습니다. 즐겁게 섬겼어요. 그 다음에 오벧에돔은요, 그는요 하나님을 섬길 때 바른 지식을 가지고 섬겼습니다. 이 오벧에돔은요, 이 레위 지파 고핫 자손이기 때문에요, 고핫 자손은 법궤 성막을 옮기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고 이동하고 세우고 모든 것에 대한 지식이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알고 섬겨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하나님을 잘 섬긴다. 오늘 웃사가 왜 죽었습니까? 경솔하고 교만하게 법궤를 함부로 붙잡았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광야의 아비후가 왜 죽었나요? 성전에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웃사는 새수레는요, 법궤를 싣고 하는 게 법궤는요 어깨에 메고 가야 돼요. 그런데 새수레 싣고 법궤를 어떻게 함부로 잡지를 못해요. 거룩하기 때문에 함부로 잡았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내 생각, 내 방식, 내 지식으로 섬기지 말고 성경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니다. 성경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자. 이젠요, 아주 하나님 섬기는 게 여러분들요 편리하게 여러분의 기분에 따라 마지못해 억지로. 오벧에돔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설레이고 열심을 갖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여러분 교회를 섬기면서 조심스럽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를 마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기도로 해야 돼요. 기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힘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은 내 이름과 내 의와 내 공로가 나타나지만은 주의 은혜로 하면은 주가 주신 힘으로 감당하니 주님께 영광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할 때에 마치 주님을 섬기듯이 여러분 겸손하게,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겸손하게 봉사, 아름답게 주님께 영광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벧에돔은요 그렇게 섬겼어요. 마지막으로 오벧에돔은요 사명을 사명으로 섬겼어요. 그는요 레위인으로서, 고핫 자손 레위인으로서 하나님 법궤 일, 그 일을 자기의 사명으로 잘 섬겼거든요. 어떤 분이 목사님, 참 목회가 힘들죠. 제가 볼 때 막 힘든 것 같아요. 내가 속으로 웃었습니다.
보시오. 직업의식으로 하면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사명으로 하면은 어려운 게 없어요. 오벧에돔은 사명으로 기쁘게 즐겁게 하나님 알고 있는 지식을 갖고 우리 모두 그렇게 섬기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를 잘 믿어야 되나요? 따라합니다. 은혜와 복이 온다. 아멘? 믿습니까? 자, 우리 다 같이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주인공이 누굽니까? 다윗 왕입니까? 다윗 왕이 삼만 명을 다 선출하고 고관 대작들과 온 백성들 큰 행사에 치르는데 다윗 왕이 주목을 받고 스타가 되어지고 주인공이 다윗이 되어야 되는데 주인공이 오벧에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오벧에돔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오벧에돔과 그의 집에 복을 주시니라. 이스라엘 역사가 요세푸스는요, 오벧에돔이 당시 사람들에게 이야, 오벧에돔은 하나님이 복 주셨구나. 여러분이 예수 잘 믿어 오벧에돔같이 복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을 잘 믿어. 저 집사님은 하나님을 잘 믿어. 하나님을 잘 믿는 것. 하나님이 은혜가 있고 복이 있어요. 영화에도 있잖아요. 주인공이 있고 엑스트라가 있잖아요. 주인공, 그죠? 오벧에돔은 이 장면에서는 주인공이라, 주인공. 주인공이라. 그의 오벧에돔과 그의 집에 얼마나 복을 많이 받았는지. 여러분, 우연한 게 없습니다. 우연한 게 없어요. 역사가 흘러 다윗 시대 끝나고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지었는데 성전을 지었을 때에 오벧에돔의 자손이 무슨 일을 하는가 한번 봅시다. 사무엘 역대상 이십육 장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입니다. 우리 같이 영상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은 스마야요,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오 절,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이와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육 절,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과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칠 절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나니와 르바일과 오벳과 잇사이며 엘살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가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팔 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고 그의 직무를 잘하는 자들이 오벧에돔에게 난 자가 육십이 명이었더라. 여러분, 우연한 게 없어요. 능력 있고 직무를 잘하고 예수를 잘 믿고 하나같이 은혜가 있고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우연한 일일까? 성경을 밝힙니다. 육십이 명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문지기로서 또 음악하는 자로서 다양하게 귀하게 쓰임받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벧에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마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존귀한 자가 된 것처럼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